대박.
오, 물 감사합니다.
오, 물. 감사합니다.
맞아, 물을 안 먹고 들어왔구나.
물에 감동을 하시다니. 해원 씨 키워드입니다.
어, 정말요?
팬들이 뽑은 완판 요정, 음식물 쓰레기도 팔 수 있는 능력을 능력자라고.
네. <laughs> 어.
어, 다른 멤버들에게 배텐 출연권을 강매해 본다면. 강매, 강매.
강매를, 아, 네.
그렇죠. 강매해야 나올 것일 것 같아서.
어, 네, 우리 멤버들 만우절에 아주 잘 듣고 있죠? 오늘 저희가 나온 배성재의 텐, 배텐 출연권에 대해서 한번 판매를 해보자면, 스케줄을 끝나고 와도 정말 이 달콤한 목소리를 가까이서 들을 수 있는, 아, 못 팔겠다.
어, 이걸 못 팔아? <laughs> 아니, 음식물 쓰레기도 파는데 배텐을 못 파나요?
아, 힘들다.
<laughs>
아,
아, 아, 안 돼요,
채팅창에 안 사요, 안 사요라고 하신 분이 있고.
안 돼요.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이 즐거운 라디오 꼭 오실 수 있어요.
사세요, 사세요.
<laughs>
네, 혜원이가 진짜 원래, 원래 잘해.
<laughs> 뭐라는 거야?
와, 음스도 파는데 배텐을 못 팔아. <laughs> 음스보다 못한 방송.
아니에요.
아니요,
예.
무슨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말씀이세요?
지금, 지금 저희 얼마나 재밌는데.
아니요.
그래요. 예, 나만 당할 수 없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맞아요.
아, 아닙니다.
거짓말은 못한다. 예, 그래요. 예. 자, 어, 혹시 다른, 다른 분 팔, 팔 수 있습니까?
아, 어떡해.
다른 멤버들에게 배텐 출연권.
음.
릴리님이 팔아주신다면, 음, 추천해, 추천해 주신다면.
아, 근데 저는 네. 어, 멤버들아, 오늘 정말 재밌었어. <laughs> 이것 봐, 이것 봐. 그 대본도 너무너무 재밌게 잘 짜주셨고요. 애초에 지금 대본 기, 으, 그 엄청 흥미로운 질문들을 많이 여쭤보셔서 많이 안 어려워요. 이게, 이게, <laughs> 뭐지? 그, 그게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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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 어렵긴 어려운데 많이 안 어렵다.
아니요, 아니요. 그, 그냥 그, 아니요, 아니에요.
이게 진짜 억텐이네요, 그죠?
그냥 그 생각, 생각 그대로 말해도 그냥 그, 그냥 그 생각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말해도 재밌는 프로그램이다.
진짜 동공, 동공지진 너무 느껴져요. 아, 그래요.
네.
많이 안 어렵다.
아니에요.
진짜 어려워 보인다고. 눈은 거짓말 못한다.
아, 진짜 웃겨.
아니에요.
자, 지우님도 한번 팔아봅시다. 배텐 출연권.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예.
언니들, 동생, 어, 이 배텐에 나오면은 정말 정말 좋아. 여기는 정말 친절하셔. 여기 들어올 때 물도 준비해 주신다.
맞아요, 맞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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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니, 물 한 잔 안 주는 방송이 어디 있어요?
왜요, 왜요? 물 여기
<laughs> 아니, 아니 장점이 없어서, 없어서 쥐어짜는 게 물이에요?
아니에요. 진짜로 물을 준비해 주시는 게
아, 물.
아니에요.
<laughs> 야, 물 먹이는 방송. 예, 그래요.
아.
야, 배텐의 유일한 장점, 물. 예, 좋습니다.
음.
Interesting.
배디가 반민초파인데 민초파 혜원 씨, 어, 민초파시군요.
네. 헉, 반민초 파세요?
아, 저는 반민초파입니다.
<gasps>
예.
아.
아.
어, 어, 경멸의 눈빛.
<laughs> 지금 혹시 렌즈 빼, 빼셔가지고 안 보여서 지금 약간, 예, 하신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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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릴리 씨는 민초파신가요?
아, 저는 민초파긴 해요. 근데 막 엄청 찾아 먹진 않아요.
막 이렇게 막 크게, 아, 서른한 가지를 뭐 이렇게 서른한 가지 아이스크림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 그 중에 내가 뭐 한 세 가지 고른다.
아, 네네.
민초 넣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넣는다.
절대 안 넣어요.
어.
아, 죄송하지만. 이렇게 근데 있으면 먹을 수 있어요.
여섯 개 넣는다. 여섯 개, 여섯 개 넣는다. 고릅니까?
여섯 개도 안 넣어요.
반민초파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인 반민초파예요.
근데 먹을 수는 있어요.
요 정도면 반민초예요.
뭐, 아, 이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죠.
예. 음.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반민초인데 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민초파가 입에 넣어주면 먹는 거예요.
아,
예.
그러네.
<laughs> 아, 착한 거였어요?
예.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음. 해원 씨
아니에요, 근데 저 진짜.
실망이, 실망이 크네요.
고립됐어요. 근데 해원 씨처럼 이렇게 강성 민초파 표정은 오랜만에 보는 것
아니에요.
아, 정말요?
같아요. 예, 보통 민초파들은 약간 소수기 때문에 약간 그
음.
지금, 지금 삼천만 민초파에게 지금.
삼천만이라고요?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인데 삼천만이라뇨?
<laughs> 네, 절반이 넘습니다.
삼, 삼, 예?
절반이 넘어요.
절반이 넘는다고요?
네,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오.
굳게 믿습니다.
<laughs> 시네요.
음.
Interesting.
해원 씨가 할 수 있다면 음악방송 엠씨를 포기하고 라디오 디제이를 하고 싶다.
아,
오, 잘하실 것 같아요.
정말요?
예, 지금도 보니까 이 라디오 마이크로 들은 목소리가 뭐 세 분 다 좋으시고 해원 씨도 지우 씨도 너무 좋아요.
저는요. 감사합니다.
예, 세 분 다 좋으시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진짜요?
<laughs>
제가 그런 말 나올 줄 알고 세 분이라고 했잖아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어, 꼭 본방을 들으실 걸 추천드립니다. 무슨 시간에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저는 좀 저녁에 하고 싶어요. 밤에.
저녁 시간? 밤 열 시쯤.
네, 열 시쯤?
<laughs> 어, 다른
<laughs> 너무 정확해. 너무 정확해.
Like 지금?
어, 오해, 오텐을
오해원의 텐인가요? 이제 앞으로?
오.
하겠다.
오텐, 오텐?
오텐.
네.
예, 예, 예. 자. <laughs> 자, 그러면 오해원의 텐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은퇴 방송이네요, 저희.
아니에요.
네, 오해원의 텐. 안녕하세요. 해텐의 디제이 혜원입니다. 길에 벚꽃이 핀 거 보니 봄이 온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벚꽃을 <laughs> 네, 길에 벚꽃이 핀 거 보니 봄이 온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벚꽃과 아주 잘 어울리는 노래를 하나 추천드리고 싶네요. 엔믹스의 Love Me Like This. 듣고 오시죠.
오.
땡입니다. 아직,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아직 좀 멀었습니다.
아, 아쉽네요.
예, 조금 더 수련하시고, 그럼 제가 자리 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어, 견제하는 게 아니고,
오.
어.
예, 예.
아싸.
안 돼. 너무 아쉬울 것 같아.
뭐가요?
아, 아, 이 자리를 비우시면요.
뭐가 아쉽다? 아, 제가 비우면 아쉬울 것 같아.
네.
어, 알겠습니다. 평소에 제 방송 많이 들으시나요? 그거, 그거, 그건 아니지만, 그건 아니지만 오늘 보니까 아쉬울 것 같다.
<laughs> 아니, 저, 아니, 저, 뭐, 아, 저 많이 들어봤죠. 많이 들어봤어요. 많이 들어봤어요. 아니, 지금 보니까 너무, 너무 잘하셔서요.
아, 릴리, 릴리 씨 너무 착해요, 정말.
지금 보니까 너무, 너무 잘하시니까요.
예. 예, 좋아요. 이번엔 쭈쪼기.
쭉쭉.
야.
오.
어, 막내는 규진 씨지만 규진 씨는 똑부러지고 오히려 말괄량이 스타일 지우 씨가 더 막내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아침에 알람 소리를 못 들어서 멤버들이 꼭 깨워줘야 된다.
아, 네. 뭐 제가 룸메였어, 룸메로서 정말 많이 깨웁니다.
네네. 음.
맞아요.
와, 근데 진짜 알람을 진짜 이렇게 안 듣는 사람 처음 봤어요, 진짜.
아니, 저한테 지금 어, 죄송해요.
아, 아니야. 아니, 그게, 그게 나쁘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신기해서요.
죄송해요. 네. 아,
알람이 울려도 진짜 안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알람도 사람 목소리고 우리도 사람 목소리인데 신기해.
맞아요.
아, 맞아.
아니, 왜 알람이 사람 목소리인 알람을 갖고 있어요, 지금.
응.
아, 사람 목소리 알람 뭐예요?
제가 어 제가 핸드폰 알람 소리가 벨소리니까 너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아, 따르릉 소리에는.
네, 안 일어나서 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 짱구 알람 소리 알람 시계를 샀어요.
음.
그거 아세요? 액션 가면 와 허허허허 이거 아세요?
자, 일어날 시간이다.
알죠. 예, 알죠.
어?
이거 아세요? 혹시 아세요?
어?
알죠. 짱구 저 많이 봤으니까.
아니, 그게 있는데 이제 저희 멤버 베이가
네.
예.
잠깐 바, 새벽에 거실에 잠깐 나왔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
숙, 숙소에서 남자 목소리가 <laughs> 누가 들어온 거 아니냐면서 이거 이거 진짜 위험한 상황 아니냐면서.
남자 목소리. <laughs> 어, 그 큰일 나죠.
어,
예.
심지어 웃고 있어.
어.
어 심지어 와, 아, 아, 뭐 이러고 소리가 나.
<laughs> 숙소 괴담으로.
근데 다들 자고 있어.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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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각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뭐야,
어, 큰일 났다.
아, 나
너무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진짜 심각하게 말했어.
무서워.
매,
어 진짜 심각하게
어.
그거를 매니저님 있을 때 같이 이렇게 말했어요.
말했어요. 어, 어.
어.
아니 어젯밤에 이런 일이 있었다.
어.
좀 무섭다.
음.
무섭다.
근데 알고 보니 액션 가면의 알람 소리였어요.
음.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와 허허허허허 이 소리인데 이걸 듣고.
네, 전 매일매일 듣습니다.
아.
네.
<laughs> 시네요.
음.
Interesting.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배텐 물 맛있다고 소문 좀 내주세요.
아, 네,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예, 물, 물 맛.
근데 진짜 물이 시원해요.
물이 정수기 바꿨거든요.
드릴게요.
네, 물이 진짜 시원해요.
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Yo, yo, 예, 북치기 박치기 yo.
소감 랩. 소감 랩.
떨리네요.
음.
<laughs> Yo, 내가 배틀에 나왔어.
야, 내가 배틀 나왔어.
Yo, yo, 내가 배틀에 나왔지.
나왔어. 물이 있어. 예.
내 앞에는 차가운 물이 있고, 내 앞에는 마이크 네 개가 있어. <laughs> 오직 난 이 마이크 하나로 내 말을 전달하지. Yo.
잘한다.
어, 예.